제이씨현AS의 제품 중에서 제이씨현 UDEA LOOK LK 칠삼육 PA 유케어 이백사십 헤르츠 베젤리스 무결점 모니터는 게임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이백사십 헤르츠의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뛰어난 반응 속도로 FPS 게임에서의 승률을 높여줍니다. 특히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게임에서 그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베젤리스로 깔끔하여 멀티모니터 구성 시에도 시각적으로 매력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가 매우 우수하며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게임 실력이 향상되었다는 후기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로 게임의 재미를 한층 더 높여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